워해머 4만 미니어처 도색 시간입니다. 이번 미니어처는 Flesh Tearers 챕터의 chapter master 가브리엘 세스입니다. 이번에 처음에 일단은 Khorne Red, Evil Sunz Scarlet, Wazdakka Red, 그리고 Pink Horror Red라는 4개의 물감을 사용해 줬어요. 일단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지금 칠하시는 거는 이제 칠하고 있는 거는 Khorne Red라는 색인데, Khorne Red는 빨간색 계열의 물감 중에서는 좀 가장 어두운 색깔의 물감이에요. 그래서 일단 보통 기본적으로 저는 이 물감을 빨간색 종류의 어떤 갑주나 혹은 뭐 몸 이런 거를 칠할 때는 거의 Khorne Red를 가장 먼저 씁니다. 거의 한 10중 8구로 Khorne Red를 가장 먼저 써줍니다. 참고로 지금 가브리엘 세스는 이게 미니어처 상태가 워낙에 불량한 미니어처라 가지고 제가 이거는 예전에 사서 영국에서 샀던 건데, Finecast 재질이라고 아주 형편없는 GW가 만든 재질들 중 가장 최악의 <laughs> 재질이어 가지고 약간 좀 칼로 좀 많이 깎고 해가지고 조금 흠집이 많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 도색은 약간 조금 그런 것들을 덮어주는 느낌으로다가 조금 뭔가 진하게 도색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이시는 카니펙스 머리는 제가 남은 카니펙스 머리통 bits를 잘라서 직접 만들어준 거고, 원래는 없습니다. 원래는 그냥 가브리엘 세스 미니어처 딱 하나만 이렇게 딸랑 있습니다. 망토도 있는데 망토는 일단 따로 도색하기 위해서 따로 분리를 해줬어요. 망토 같은 거는 미리 붙여, 팁을 드리자면은 망토라던가 혹은 뭔가를 가리는 그런 파츠들은 일단 좀 어느 정도만 조립해놓고 따로 분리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 손 뒤편에 망토가 보이시죠? 저런 것들은 일단 붙여놓으면 도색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따로 떨어뜨려 놓고 그 다음에 차후에 도색을 진행하는 게 좀 좋습니다. 지금 근데 포커스가 조금 안 좋네요, 영상에. 그런 점, 그러니까 포커스를 좀 잘 안 잡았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잡았네요. 그리고 좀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는 조금 약간 영상에 불상사가 있어가지고 녹화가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베이스 컬러만 하는 것만 아마 제대로 나올 텐데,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이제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일단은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밑색인 베이스 컬러는 전반적으로 꼭 좀 전반적으로 막 디테일하게 칠할 필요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골고루 조금 약간 그 색이 아닌 파츠라고 해도 약간 조금 넘어서 칠하는, 좀 진하게 약간 완전히 막 디테일하게 칠한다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전체 다를 꼼꼼하게 다 칠한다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칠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서 이제 상대 먼저 큰 몸뚱아리 부분을 다 꼼꼼하게 다 칠해준 다음에 이제 작은 세밀한 부분들을 차근차근 디테일하게 칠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일단 베이스 컬러를 칠할 때 베이스 컬러가 덜 칠해져 있으면은, 덜 칠해져 가지고 어디 베이스 컬러가 칠해져야 되는 부분인데 안 칠해져 있다던가 하면은 보기 좀 상당히 나중에 안 좋거든요. 베이스 컬러를 먼저 꼼꼼하게 칠해주고, 지금 다 칠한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 색깔인 이블 선즈 스칼렛을 칠해주고 있는데 하필 또 포커스는 그지 같네. 죄송합니다. 이제 보이네요. 어쨌든 다 칠했어요. <laughs> 제가 영상을 제대로 안 찍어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제 하이라이팅을 해주는데, 이번에 하이라이팅은 모델의 상태가 워낙에 좋지 않아가지고 울퉁불퉁해요. 그래가지고 약간 다 점을 하얀색으로 하이라이팅을 다 선을 이렇게 일일이 딴다는 느낌보다는 빛나는 핵심 부분만 그 코락스 화이트라는 도료를 사용해서 빛나고 약간 그나마 상대적으로 조금 양호한 부분들만 칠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사실 오히려 그런 어떤 갑옷 같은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하얀색으로 전부 다 그렇게 테두리를 하이라이팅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저렇게. 그리고 지금 제가 또 NMM 효과를 주의해서 non metallic metal이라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게 금속도료를 사용하지 않고 그 일반 물감들만으로 금속 효과를 주는 그런 기법인데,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 흰색 선을 하나 그으세요. 흰색 선을 빛나는 부분, 예를 들어서 지금 팔 위쪽이 빛나죠. 팔 위쪽에 하나를 긋고 그 다음에 좀 넓게 연한 색을 칠하고 그 다음에 진한 색 위주로 이렇게 가시면은 NMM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참 쉽죠? 자, 이제 망토 부분인데, 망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찍어놨는데 안타깝게도 무슨 기열 젠치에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제대로 영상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말씀드리자면은 우샤부티 본이라는 물감에다가 레이스본, 그리고 맨 윗부분에는 그냥 코락스 화이트를 써서 이렇게 약간 했거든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우샤부티 본 좀 하고 그냥 화이트 스카 좀, 아, 화이트 스카래. 레이스본 칠하고 그 다음에 뭐 코락스 화이트 이렇게 칠하면 됩니다. 우샤부티 본 같은 경우에는 뭐 데스윙 칠할 때 많이 쓰긴 한데 망토 칠할 때도 괜찮은 도료예요. 물론 이렇게 근데 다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하얀색 물감, 노란색 물감 이런 것들은 이제 priming, 밑색 베이스색을 검은색으로 잡으면 많이 힘듭니다. 그러니까 베이스 스프레이를 뿌릴 때 이런 만약에 데스윙 같은 것들을 칠한다고 하면은 흰색 계열로 priming을 하세요. 그게 제일 편합니다. 검은색으로 하면은 할 수는 있지만 많이 어렵습니다. 난이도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쨌든 지금 코락스 화이트에 화이트 스카를 레이어로 써서 코락스 화이트를 가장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화이트 스카를 칠해주고 있어요. 아, 코락스 화이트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이거 뭐야? 셀레스트라 그레이네요. 이게 약간 회색빛 계열의 도료인데 어차피 회색 팁을 드리자면은 흰색으로 꼭 칠할 필요가 없어요. 흰색을. 무슨 말이냐면은 좀 회색빛이 도는 물감을 먼저 칠하고 흰색을 칠하는 게 더 낫습니다. 어쨌든 도색은 이렇게 완료가 됐어요. 아, 제가 밑에 것까지 카니펙스 전체적으로 도색을 다 영상을 찍어놨는데 남은 게 없어요. 밑에 카니펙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레비아탄 컬러로 칠해줬습니다. 약간 grimdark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눌룬 오일을 좀 썼어요. 제가 원래 레비아탄 컬러는 다른 거를 쓰는데 이번에는 좀 전반적으로 좀 grimdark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세스도 그렇죠. 세스도 약간 grimdark한 친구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약간 블랙 히어로 같은 느낌이잖아. 다크 히어로 같은 느낌이잖아. 그래가지고 약간 전반적으로 좀 음울한 처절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 눌룬 오일 재질을 많이 썼습니다. 진한 색. 그리고 피를 좀 묻혀줬는데 피 같은 경우에는 Blood for Blood God이라는 도료가 있어요. 이거를 써주면 되고, 망토는 이제 다 조립했으면은 록타이드로 이렇게 저렇게 접착을 해서 좀 마무리를 했어요. 저런 식으로. 근데 약간 많이 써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가브리엘 세스가 완료가 됐어요. 아, 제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그래도 이번에 도색이 참 이거 잘 마무리 돼가지고 뭐 기쁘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도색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그나저나 도색할 게 아직 많은데 하나하나 칠할 때마다 진이 빠져가지고 이게 뭐 나름 잘 칠했죠. 그래도 뭐 어디 잘 해가지고 어디 볼 때마다 이제 즐겁게 볼 수 있는 정도는 되겠다.
자, 어쨌든 뭐 설날인데 다들 즐거운 연휴 되시고, 다들 즐거운 연휴 되시고, 아무튼 킹왕짱 황제폐하의 축복 받으시는 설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G.